날마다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곡백과가 결실을 맺는 풍성한 계절을 맞이하여 크신 은혜로 우리의 삶에도 결실의 기쁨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씨앗의 뿌림도 거둠도 하나님의 은총이오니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우리의 삶을 축복하시고 일용할 양식과 필요들을 채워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민족의 명절 추석 한가위를 맞아 원근 각처에 흩어졌던 가족들이 함께 모여 기쁨과 감사를 드리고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찬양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 각자 받은 사명과 달란트가 다르지만 열심을 다하여 충성함으로 주님께 잘했다고 칭찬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들의 욕심과 욕망으로 인하여 날로 죄에 물드는 이 나라 이 민족의 황폐함을 아시오니 주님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하게 하시고 복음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우리의 생명이 되시니 주님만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진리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알고 깨달아 주 뜻대로 살게 하시고 온유하고 겸손하신 주님의 삶을 본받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임마누엘 되시는 주님과 동행하여 살기를 원합니다. 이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신 하나님, 대통령으로부터 각 부 장관과 모든 공직자들이 깨끗한 양심으로 일하게 하여 주시고 이 민족의 영적인 지도자인 성직자들도 기도하며 주님의 말씀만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는 이 땅에 전쟁이 없게 하시고 이 민족의 간구를 들어 통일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 민족이 하나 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이 땅의 목회자들을 기억하시어 양떼들을 바로 인도할 수 있는 영적인 능력을 주시옵소서. 기도와 말씀 속에서 오직 예수만 전하는 복음 사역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상고하며 진리를 온전히 깨닫게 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시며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주님의 앞에서 바로 서는 목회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 교회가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교회의 당회와 남전도회, 여전도회, 청년회, 학생회, 주일학교 모든 기관들이 이 시대에 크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설교하시는 목사님 말씀에 귀 기울이며 들은 말씀을 통해 변화를 받아 삶 속에서 적용하게 하여 주시고 모든 찬양대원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덧입혀 주셔서 아름다운 곡조로 주님을 영화롭게 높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손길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